한 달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남은 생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 함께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십니다. 할렐루야. 이런 사람이 생명이 활동하는 것을 삶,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이란 무슨 의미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와 같은 삶이란 그걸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삶이라는 것은 사람이 활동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이 두 가지가 참으로 중요하구나. 하나는 사랑이며 하나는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랑하며 살되 그 각각 인생에 준 사명을 이루어가는 생활, 이걸 할 줄 아는 존재, 이것이 곧 삶이라는 말의 의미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사람들과 다 삶의 존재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또 일을 이루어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문제 이와 같은 인간의 삶 속에서 정말 사랑하며 또 사명을 감당하는 이런 존귀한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어떻게 이와 같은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행복의 축복이 있을까? 여러 가지 많은 부분을 생각하면서 오늘 또 한번 오늘 여호수아 1장 7절로 9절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삶은 진짜 행복한 것이고 형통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구나. 이 말씀을 중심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생각할 때 각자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할 때 신명기 10장 13절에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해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명령과 규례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 행복을 위한 것이라는 것이지요. 오늘 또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너는 내게 준 율법책의 말씀 묵상하며 또 그의 기록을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네가 형통하리라 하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진정 행복은 무엇일까? 사람을 행복을 위해서 나름대로 많은 것을 애쓰고 있습니다. 또 사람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누구나 행복 추구권이라고 하는 고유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든 인생에 주신 하나님 귀한 권리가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은 헌법에서도 여러분 개인 개인 삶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많이 허락한 걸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하나님 모든 인생을 사랑하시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고 이와 같은 행복하게 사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이죠.
문제는 이와 같은 행복은 누구나 행복 느끼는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우리가 행복지수라 그렇게 표현해요. 사람의 여러 가지 많은 지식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고 학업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는가를 여러 가지 많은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테스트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사람 이거 정도는 할 수 있겠다. 학문적인 지식이 있느냐, 지능이 있느냐. 그래서 소위 말하면 지능지수라고 말해요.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지능이 있느냐, 도덕지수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사람에게서 정말 행복을 느끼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그와 같은 지수가 무엇일까? 여러 가지로 많은 사람들은 기준을 정해가지고 좀 행복한가 하는 것을 느끼도록 많은 지수를 발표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지구상에도 많은 나라에 살고 있어요. 근데 묘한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발전하고 발달하고 여러 가지 지식과 많은 이와 같은 풍족한 속에 있으면 아, 행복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구촌의 많은 나라 가운데도 보면 오히려 가난하고 어렵고 경제 어려운 못 사는 나라 사람들이 더 행복감을 느끼고 살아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걸 가만히 보면서 왜 그렇게 가난하고 환경, 여건 좋지 않은 그 다음에 행복하고 느끼고 있을까? 또 이게 발달한 나라일수록 왜 행복지수가 낮을까? 남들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그 가운데 하나 뭐냐면, 아, 세상이 자꾸 발전하고 발전할수록 사람 세상이 복잡해지는구나. 이 복잡해지면 그런 말미암아 만족감이 덜 느껴진다는 거죠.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은 쌍말로 등 뜨다하고 배불리면 가족이 그저 함께 더불어 먹고 살만 하면 행복하다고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도로 발달한 사회일수록 우리가 누려야 될, 느껴야 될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충족하고 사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환경, 좋은 생활, 문화 모든 풍족하지만은 사람들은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니 얼마나 불행한 삶의 모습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진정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물론 우리가 고도로 발달한 사회든 아니면 여러 경제 어려운 상황에서 참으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 우리 내려진 정의가 그런 정의. 세상에서는 여러분 행복하려면 집은 어느 정도 돼야 되고 자산 어느 정도 돼야 되고 지식도 어느 정도 돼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조건을 붙여서 행복한 지수를 평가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성령 우리가 환경이 어떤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는 사람, 그가 어느 곳에 있든 행복하게 되고 그의 삶은 형통하게 되는 걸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 있는 믿음의 사람은 그런 면에서 우리가 알고 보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이 진리를 함께 깨닫고 사는데 얼마큼 우린 더 행복에 충만한 은혜의 삶을 살 수 않겠는가. 오늘 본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 아닙니까? 위대한 영도자였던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자였던 모세가 떠나고 그 뒤를 이었던 여호수아, 수백만 명의 그 이스라엘 백성을 거느리고 이제는 저 요단을 건너야 되고 또 가나안에 들어가 수많은 족속을 멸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 있을 때 얼마나 여호수아는 미래에 대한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두려움과 또한 이와 같은 번민에 쌓이지 않겠는가. 그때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말씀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너와 함께 하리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내가 너를 형통하게 만들어 주리라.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개인적으로든 가정적으로든 우리 국가적으로든 여러 상황을 볼 때 우리는 우리 주변 모든 상황은 참으로 우리가 느끼는 그대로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는 우리 현실 아닙니까? 남북 간의 관계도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 우리의 현재 상황인 것입니다. 어쨌든 서로가 좀 평화해보자고 수년 동안 각 나라를 통해 육자회담을 진행해왔지만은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북한은 도리어 핵을 개발하고 이제 미사일까지 쏘올린다, 이 상황 속에 모든 나라는 참 상당한 긴장 상황 속에 있습니다. 가끔가다 한 번씩 북한에서 여러분 한 말마다 서울을 불바다 만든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는 고숨치지만은 한편 만약 그렇게 되는 게 어떻게 될까? 우리의 경제는 어떠하십니까? 우리 한국도 끊임없는 경제 선정을 이루었지만 지금 몇 년째 어떤 면에서는 경제 상황이 참으로 불확실한 상황 속에 있기에 많은 사람들은 불안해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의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또 우리는 또 우리 앞날을 이렇게 어떻게 살아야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저 여호수아를 통해서 오늘 우리 하신 말씀이 무엇인가? 그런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내가 함께 한다고 하시면서 약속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한번 우리 한번 7절 말씀 함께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7절 말씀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함께 하신다 말씀한 하나님께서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기에 하나님 그 약속한 말씀 반드시 이루시는 걸 깨닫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인간 누구나 다 행복을 원하는 것이며 그 행복이라는 뭐가 삶의 만족감인데 그 만족감을 다른 말로 성경 형통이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어의 사전에 형통이라는 말은 온갖 일이 뜻과 같이 잘 되고 번성함, 목자의 말 이룸, 이것이 국어의 사전적 의미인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두려워하던 일보다 더 뛰어넘어서 우리가 번성하게 되고 번창하게 되고 부유하고 잘 되고 순조롭게 되는 모든 일 가운데는 많은 장애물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그 자체가 형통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난주 살펴본 것대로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시니 요셉은 형제 미움을 당하고 또 무덤 구덩이에 빠뜨림을 당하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팔려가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집에 가서 종으로 나는 그 어려운 상황, 나중에 억울한 누명을 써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 많은 상황이지만은 그때마다 성경에 항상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의 삶의 수많은 그 고통과 문제에 도리어 새로운 기회가 되었고 하나님의 새롭게 인생을 펼쳐주는 새로운 문이 되었으며 하나님 그와 함께 하심을 통하여 참 형통한 사람이 되겠다고 성경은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 왜 위대하고 복된 것이냐? 이 세상의 모든 조건 중을 볼 때 어렵지만은 그래도 한마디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 모든 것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확신만 있다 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 어디를 가든 형통하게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이라는 거예요. 약속이라는 거예요. 앞길이 험하고 힘들고 수많은 대적들이 있고 어찌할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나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앞생하시며 도와주시며 그 길 인도하시며 하나님께 역사해 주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마도 여호수아도 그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광야 40년이 생활하는 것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 놀라운 증거가 무엇입니까? 낮에는 하나님께서 그 태양을 가려서 구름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밤에는 그 추위가 하나님께 불기둥을 통해 그들을 보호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 우리의 삶 속에도 여러 형편과 모양가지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도다. 오늘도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고 그 믿음을 갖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내 상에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할 때 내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놀라운 것은 무엇을 통해서 증거할 수 있을까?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사람은 어떠한 태도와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은 그의 삶 속에 어떠한 삶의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겠습니까?
광야 사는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이든 불 기둥을 통해 아, 하나님 함께 하시는구나, 그걸 증거받고 그 불 기둥을 따라 그 구름 기둥을 따라 살았단다면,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하나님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놀라운 증거가 무엇이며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나타낼 수 있을까? 우리 말씀 가운데 한번 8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8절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따라합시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광야의 상을 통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이적과 기적을 다 보면서 그렇게 하나님 인도했지만, 이제 여호수아 시대에 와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뭐 불기둥 그런 걸 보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묵상하라. 아멘입니까? 이제 우리의 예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하는 생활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이며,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반드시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이게 복 있는 사람 아닙니까? 성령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복된 삶을 살게 하는 원하시는데, 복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걸 묵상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1절 2절 3절에 말씀한 것이 뭐예요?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오직 여호와의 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묵상한다는 읊조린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거를 찬양으로, 어떤 사람은 시낭송하는 것으로, 어떤 사람은 암송하면서, 그러면서 그 마음속의 말씀을 자꾸 되새김질한다는 것입니다. 자꾸 되새김질. 우리 토요일 날 우리 교육자, 우리 교도인 볼 때도 제가 다 한 번 한 번 물어봐요. 당신이 주의 종이 되던 당신의 신앙생활 속에 마치 첫사랑처럼 첫 번째 당신이 받은 말씀이 뭐냐? 은혜 받은 말씀이 뭐냐? 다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이 있더라고요. 첫사랑을 늘 기억하는 것처럼 우리도 첫 은혜가 잃어버리면 안 된다. 그 말씀을 늘 묵상하고 또 그 상황 상황마다 주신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 붙잡아라. 여러분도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병원에 심방했는데 그분이 그래요. 그 집사님, 자기 아버님도 권사님이고 어머님도 권사님이에요.
나이가 80이 넘으셨을 때 이제는 사실 기동할 수 없고 몸도 아프고 다닐 수도 없는 상황, 다 집안에만 다 계시다는 거죠. 자기가 가만히 보니까 아버님은 그런 시간 가운데도 밖에 나가지 못하고 집안에 있다면 그래 늘 일어나서 성경 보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버님은 정말 믿음 있는 분이구나. 정말로 저렇게 사시고 하나님 나라 가셨구나. 그 반면에 자기 어머니 권사님 이분을 매일 같이 있으면서 맨날 텔레비만 보고 있다는, 드라마만 보고 있다, 성경 안 보고 있다는. 제가 가만히 느낀 것이, 아, 우리 어머니는 권사님이지만 중생은혜도 못 받은 것 아니냐, 그런 얘기하더라니까. 정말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감격을 갖고 믿음 생활하고 있는가? 근데 그분 얘기 들어가면서 아, 정말 그렇구나, 그렇구나. 여러분 집에 있을 때 무엇 하셔요? 하루 종일 TV 켜놓고 그만 보고 있는가? 정말로 최소한 하나님 말씀을 매일 좀 묵상해가면서 기도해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가까이 하고 있는가? 말씀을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도 여러분 하니까 우리가 성경을 지금 들을 때마다 저 말씀을 저 마음에 새기라고 이렇게 이번에 이런 좋은 카드 만들어 가지고 다 줘서라고. 여러분 말씀이 내가 보면 마음에 안 드는데 뭐 그런 분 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문 넣고 다니면서라도 좀 외워보고 생각해보고 기도해보라고 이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요. 요즘은 성경책도 이제 크고 하니까 다 여러분 핸드폰에 다 성경 들어간 거 다 그런 갖고 다니지 않습니까? 어떤 상황이든 순간순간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끄집어내서 한 번쯤 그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한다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내가 묵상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인 세 가지 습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자기 성찰의 습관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를 살펴보고 그 자신을 개혁하고 더 성실히고자 하는 자기 성찰의 습관. 두 번째, 상황 분석의 습관이 있답니다. 자기가 이런저런 상황 놓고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그때마다 지혜를 구해가면서 지식을 구해가면서 상황을 잘 분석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이것이구나 결단할 때는 헌신적으로 그를 위해 추진해나가는 헌신의 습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든 세 가지가 함께 묶여있는 것이 바로 말씀을 묵상하는 걸 깨닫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묵상하다 보면 자기를 살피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하나님 말씀 합당해 생활하는가? 내가 잘못된 죄가 없는가? 자기를 성찰하는 것입니다. 또 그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이러한 일을 저런 해야 되는데 내 지혜가 부족하구나. 하나님 내게 지혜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상황을 분석하고 자기의 불의를 깨닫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구하고, 그리고 말씀에 확신이 생겼을 때는 헌신적으로 그 일을 추진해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믿음의 사람들이 중요한 것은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뭐냐? 번쩍번쩍 갑자기 뭐가 나타나고 꿈에 나타난 그것부터 좋겠지만은 더 확실한 증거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삶 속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놀라운 증거를 매일매일 삶 속에서 보여주시는 걸 깨닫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따라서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마음에 감동도 되고 깨달음이 되고, 그때 그 말씀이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 마음에 결단이 생겨요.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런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그 말씀을 지키도록 능력과 힘을 허락하여 주시는 걸 깨닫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형통하기를 말하고 행복을 원하셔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지키도록 우리에게 말씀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신명기 29장 9절에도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진정한 형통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 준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렇게 한 말이에요. 어떻게 우리 말씀을 다 지킬 수 있느냐? 어떻게 다 지킬 수 있냐? 그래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돈 버는 일을 위해서는 다 해요, 안 해요? 돈 벌기 위해서는 목숨까지 내놔, 안 내놔? 찬양대원들은 전혀 그렇지 않은가 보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말씀 지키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멘입니까? 오늘 하나님을 사랑한 마음으로 이 시간 이곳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여기 나올 수 있는 그와 같은 믿음과 그런 실천적인 건강과 그런 결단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주신 말씀을 깨달는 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도 여러분에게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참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가 있는 걸 깨닫길 바랍니다. 있어요. 오늘 이렇게 나오시는데 여러분 하지 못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성경이 하나님께 함께 하신다고 할 때 세 번째 놀라운 증거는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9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봅시다. 9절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성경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담대할 수 있고, 담대한 마음을 가진 자 하나님은 그 모든 삶에 마음의 소원 이루어지도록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독일의 시인 하이네도 그런 말을 했어요. 담대함은 성공의 비결이야. 이런 사람들도 이 뭐든 할 때는 담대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공이 원하고 형통이 원하고 행복을 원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믿음을 갖고 담대함 갖길 바랍니다. 여기 여호수아도 어려운 상황이요, 처음 가는 길이며 그 수많은 대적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이 일을 새로 개척하기 원하는 그런 마음을 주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용기를 불어넣으시는 겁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들이 마음에 근심 걱정 많지만은 하나님이 함께할 때면 다 떠나는 걸 깨닫고 모든 범사에 또 한 해 동안 우리의 신 삶 현장을 살아가면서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두렵지 아니하도다. 아멘. 그렇게 우리가 명령을 선포하며 살아가야 돼요. 우리로 하여금 두렵게 만들고 떨게 만드는 수많은 세력들이 많습니다. 이 바로 이 사마귀의 세력들이 많이 있어요. 어둠의 세력이 있어요. 사탄, 마귀, 귀신의 세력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낙심시키고 절망시키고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만은 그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 믿음 갖고 나갈 때 이 한 길로도 악한 세력 일곱 길로 떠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 말씀합니다. 너희가 담대해야만이 상을 얻게 되느니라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요한일서 5장 14절 말씀 보면 근량 우리의 가지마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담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불의가 없으면, 죄가 없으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린 자녀들이 그 아빠 엄마한테 여러분 순전한 마음 있을 때는 언제라도 달려나올 수 있고 무엇이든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기름치고 한 사람, 불의가 있는 사람, 죄가 있으면 담대하게 나갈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와 다 용서하시고 함께하는 말씀했으니 그 은혜의 믿음, 그 거룩한 뜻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우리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의 뜻대로 간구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누구와 함께 하실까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목적 있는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부르시고 그런 놀라운 사명을 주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출애굽 사건과 마침내 광야를 지난 사건을 통해서 이제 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한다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는 길이 험하고 미래에 불확실한 가운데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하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님 하늘을 또 어떻게 살아가시려고 작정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인생길은 어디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인생은 누가 다 나름대로 이런 일하면 성공이랑 목표에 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 인생의 진정한 참된 인생에 가야 할 목적지가 어디겠습니까?
우리는 영생 얻은 자로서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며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가는 길에는 여러 가지 과정, 그 과정 속에는 수많은 도전, 장애물, 올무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나간다면 반드시 형통하게 되고 그 목적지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 같은 과정인 것입니다. 오늘 또 여기 나온 여러분, 우리 또 내일도 모레도 여러분 인생의 과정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하여 거룩한 목적에 가는 발걸음마다 인생의 길 하나님 보장하시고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묶인 것이 풀어지며 막힌 것이 뚫어지며 시온에 데려려지는 형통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함께한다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인생의 삶을 주께서 함께 하셨기에 오늘도 여기까지 나와 주께 예배하오니 오늘 또 주의 말씀을 통해 용기 얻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말씀 묵상하며 그 말씀을 지켜가는 가운데 담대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어서 저희 가진 선한 목적이 하나님 가운데 이루어지게 만들어 주옵소서. 개인의 목적이, 가정의 목적이, 교회의 목적이, 나아가 옛날의 목적이 선한 뜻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